그 전에 수학은 그냥 제가 수학 풀이법을 잘 몰라서 그냥 시중에 있는 교재를 구입하고 계속해서 기출문제를 푸는 방식으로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에 한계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네. 어, 인강은 이비에스 인강을 들었었는데 어, 저랑 그렇게 크게, 저에게 그렇게 크게 도움이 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네. 학원은 다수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어, 그룹으로 하기 때문에 제가 무엇이 부족한지 보다는 그냥 학, 학원 진도에 맞춰서 나가는 데 가장 급급했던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과외는 이런 그룹적인 학원과는 다르게 개인이 무엇이 부족한지 그리고 개인에게 필요한 점을 가장 잘 알려준다는 점에서 그게 가장 과외의 큰 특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저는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먼저는 담임 선생님 제도입니다. 어, 단순히 그냥 제가 부족한 과목만 그 메꾸려고 하는 과외가 아니라 그런 담임 선생님 제도가 있기 때문에 제가, 어, 제가 무지했던 입시에 대해서도 되게 잘 알 수 있었던 게 가장 큰 이지수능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노트플라이입니다. 그 노트플라이를 통해서 단순히 제가, 어, 오답노트를 만드는데 시간을 쏟는 것이 아니라 직접 만들어주고 배송까지 해주는 제도가 저에게 가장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앞만 달려보지 말고 뒤를 한번 돌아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앞만 달렸을 때 그 옆이나 그 뒤에 놓치는 것이 너무 많기 때문에 단순히 학업을, 학업에 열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옆에 있는 친구라든지 추억과 같은 그런 수험 생활에서 누릴 수 있는 다양한 것들을 즐기시고 그리고 학업 또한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지수능교육 화이팅!